8월 21일 월요일 서밋타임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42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42절에서 47절, 신약 84쪽에 있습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이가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곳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전이 된 무덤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신앙생활이라고 또한 생각하고 있습니까? 정상적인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또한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장에 복음을 소통시키는 영적 대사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싸움을 수행하는 영적 군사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갈급한 영혼을 살리고 치유하는 영적 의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어려움 속에 있든지 언제든지 우리가 평상시에 그 속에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알지 못하고 붙잡지 못한 모든 사람에게는 십자가 사건은 한 사람의 죽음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으로 처형당한 것이었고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은 이단으로 또한 그 낙심 때문에 곳곳으로 흩어지게 되어집니다. 그 어디에도 소망은 없었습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는 그 자리에 한 사람이 나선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한 사람이 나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나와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했습니다. 본문 말씀에도 기록되었듯이 이 아리마대 요셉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공회원이었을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안식일을 준비하는 그 시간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데 그 시간에 나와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하고 장례를 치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시간이 한 번밖에 없는 유일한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그 시간이 영원한 시간표 속에서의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 가지들을 다 잃어버리고 빼앗겨버린 그때에 성전을 무너뜨리고 3일 만에 다시 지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또한 그 시간이었습니다. 바로 이 한 사람 아리마대 요셉을 통하여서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일은 이스라엘 역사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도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업을 통하여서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가지고 우리의 업이 한 번밖에 없는 그 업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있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필요하시고 원하시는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디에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죄인으로 십자가에 처형당했기 때문에 그 눈을 가지고 본 어떠한 사람도 그 자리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 무덤에서 예수님께서 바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세 번째로 무덤이 바로 세 가지 뜰이었습니다. 이 무덤이 나중에는 이방인이 찾아오는 이방인의 뜰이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기도하는 기도의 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대들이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아이들의 뜰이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이 어때도 상관없습니다. 그 모든 것들 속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속에서 모든 것들을 가지고 오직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성전으로, 교회로 바뀌는 오늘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정확한 언약 붙잡고 모든 사람 살리며 기도하는 그 세 가지 뜰의 축복들이 회복되어지는 성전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